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도 주님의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어서 오늘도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7절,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7절을 같이 읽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소원과 사랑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참포도나무에 대한 말씀이죠. 여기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시고 참포도나무는 예수님이시고 가지는 누구예요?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이 나는 참포도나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참포도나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 가짜도 있다는 얘기죠. 가짜도 많이 있는 거예요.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참나무냐, 이게 가치 있는 나무냐, 가치 없는 나무냐, 참된 거냐, 거짓된 거냐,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네, 열매입니다. 열매. 예수님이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적이 있어요. 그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 바리새인들을 의미하는데 왜 그들을 저주하셨을까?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거나 아니면 열매가 있기는 있는데 먹을 수 없는 열매, 이러한 나무는 무가치한 것이고 거짓된 것이에요. 외식만 하는 그런 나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농부이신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 그걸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성도들이 열매 맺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봄에 농부가 씨를 뿌리거나 혹은 나무를 심거나 할 때 그 농부의 소원이 뭐겠어요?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부이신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 가지인 성도들이 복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 구원받았으니까 됐고 내 가족만 구원받았으니까 됐다, 이게 아니라 더 많은 복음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이 복음의 열매가 뭡니까? 전도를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는 것, 또 구제나 봉사나 우리가 섬기는 삶을 통해서 죽은 영혼들이 살아난다든지 잠자고 쓰러져 있던 심령들이 새로워지고 다시 일어나면 그것들이 다 복음의 열매예요. 근데 나뭇가지 중에도 열매는 없고 잎사귀가 많은 그런 나무들이 있잖아요. 성도 중에도 그래요. 열매는 없고 이파리만 무성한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고 자기가 맡은 어떤 직분이나 교회 안에서 자신이 하는 일이나 이런 것들만 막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공부를 나는 수료했습니다. 나는 전도훈련 받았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뭐 임원입니다. 뭐 나 여러 가지 직분을 맡았습니다. 막 그런 것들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은 다 이파리예요, 이파리. 경상도의 어떤 교회에 목사님이 은퇴를 해가지고 젊은 목사님이 후임으로 갔어요. 그 목사님이 가자마자 한 일이 뭐냐면 장로님들, 연세 드신 장로님들을 다 한 사람씩 불러가지고 장로님 구원받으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장로님들을 불러갖고 구원받았냐고 물어보니까 황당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제일 먼저 수석 장로님을 불렀어요. 연세 제일 많은 장로님. 장로님 구원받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요 수석 장로입니다. 그랬어요. 아니 장로님 그거 말고요, 구원받으셨느냐고요? 저는요 남성교 회장입니다. 아니 장로님 그거 말고요, 구원받으셨어요? 지금 죽어도 천국 가실 수 있어요? 저는 재정부장입니다. 아니 장로님 그거 말고요, 구원받으셨냐고요? 그랬더니 그때서 목사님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도 없는데 어떻게 복음의 열매를 맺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로님들이 맡은 직분은 많이 있는데 마치 그거 가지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열매도 아니고 이파리들을 가지고 그게 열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이런 게 폐단인 거예요. 내가 집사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장로야, 내가 목사야 이래봐도 그거 가지고 마치 하나님 앞에 자랑스러운 것이고 열매인 것처럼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는 교회 안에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말씀에 순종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여 갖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뒤에서 막 수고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열매예요. 바리새인들을 보면요, 일주일에 2번씩 금식 기도를 했어요. 또 11조를 했어요. 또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했어요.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 지금도 이슬람 사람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해요. 근데 그들 속에는 11조도 하고 금식도 하고 또 이 하루에 3번 기도도 하고 그러지만 그들 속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제로 가질 것은 갖지 못했고 실제로 열매 맺어야 될 것은 열매 맺지 못하고 그냥 무성한 가지들만, 이파리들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외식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요. 잎이 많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늘도 많고 막 청청하고 싱싱해 보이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실제로 열매가 없어. 필요한 열매가 없어. 그것은 무가치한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열매 없는 가지는 잘라내신다 그랬어요. 잘라내신다. 포도나무 가지의 역할이 뭡니까? 농부의 소원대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포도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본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열매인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너무 잘했어. 내가 보기에 너무 훌륭한 믿음이야. 내가 보기에 너무 봉사도 잘해. 그거 말고요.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볼 때는 형편없고 별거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사람들도 뭐 별로 나를 그렇게 주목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는 너 참 잘하고 있구나. 너 참 훌륭하다. 이것이 진짜란 말이죠. 하나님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열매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두 번째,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찰싹 붙어 있어야 돼요. 요즘 과일 나무들도 보면 이렇게 접붙이기를 하잖아요. 채소들도 보면 막 접붙이기를 하죠. 그래서 생소한 과일, 생소한 채소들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 먹어보면 또 맛있어요. 열매도 많이 열려요.
타락한 인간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열매를 맺는다면 악한 열매를 맺겠죠. 그래서 접붙임을 해야 되는데 아무에게나 또 접붙임을 하면 안 되겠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슬람의 이슬람교의 창시자라고 하는 마호메트가 원래는 장사꾼인데 40세에 알라신의 계시를 받았다 그러면서 자기가 참 포도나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석가모니나 문선명이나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그 안산홍이나 지금은 장길자 또 신천지의 이만희, 이 사람들 전부 자기가 스스로 참 포도나무요 구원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상처를 하고 또 영혼들을 죽이게 만드는 그 찌르는 가시들만 가득한 가시나무예요. 가시나무. 포도나무가 참 포도나무가 아니라 거짓된 나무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나무에 붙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점쟁이가 참 포도나무인 줄 알고 쫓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절에 쫓아다니고, 어떤 사람은 사이비 종교에 쫓아다니고, 어떤 사람은 거짓된 목회자들 쫓아다니고, 어떤 사람은 권력자들을 쫓아다니고, 그게 다 참 포도나무인지 알고 막 쫓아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들은 다 잎사귀만 무성한 거예요. 겉으로만 위장을 하고 속은 아무것도 없는 쭉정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 누구를 따라가고 있어요? 누구한테 접붙여 있어요 지금? 오늘 본문 5절 말씀 한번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거하면
자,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저절로 열매를 맺고 많은 열매를 맺고 맛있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농부이신 하나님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가지들에게 계속 영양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가지들은 나무에 딱 붙어 있기만 하면 얼마든지 영양분을 빨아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열심히 말씀을 받아먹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양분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걸 열심히 받아먹어요. 그리고 열매를 어떻게 맺어요? 순종함으로 열매를 맺는 거죠. 하나님은 열심히 양분을 받아먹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성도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그들과 고락을 같이 하신다 그랬어요.
이사야 41장 14절에 보면요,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렁이 같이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만들어 주신다 그랬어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살려서 15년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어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비천한 존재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지 않고 다시 세워주셨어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으면 수지 맞는 거예요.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깨끗해진다는 겁니다. 깨끗해져. 오늘 2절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아멘. 자, 여기 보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깨끗해지지 않은 나무는 잘라버리는 거예요. 괜히 있으면 영양분만 빨아먹어가지고 좋은 가지들까지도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면 가지가 깨끗해져야 되는데 이 가지를 깨끗하게 하고 또 건강한 가지로 만들려면 뭘 해줘야 될까요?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요. 또 벌레를 잡아줘야 돼요. 작은 그 열매들, 그것들 솎아줘야 돼요. 작은 것들은요, 별로 영양만 빨아먹어서 딴 것들까지 못 자라게 하기 때문에 작은 것, 자잘한 것들은 다 솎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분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청결 작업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영이 깨끗해지도록 청결 작업을 시켜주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요, 성경에 보면 유치하고 더럽고 옹졸하고 교만하고 거짓되다 그랬어요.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거기에서 나쁜 습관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못된 성질도 나오고 악한 행동도 나오고 악한 말도 나오고 이게 악한 열매를 막 맺는 거예요. 속에가 악하니까, 악한 것들로 차 있으니까 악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요, 그 사람 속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려면 그 사람 말을 들어보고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꼭 사람을 찌르는 말만 하고 기분 나쁜 소리만 해. 좋은 소리 해도 되는데. 어떤 사람은 꼭 불평만 해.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불평거리가 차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그래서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청결하게 하시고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연단을 시키기도 하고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하나하나 단련시키고 씻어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곳 하나도 거저가 없어요. 고난이 와도 그 고난까지도 우리에게 유익한 거예요. 잘 받아들이고 통과하면 그것이 나를 건강하게 하고 열매 맺는 좋은 나무 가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하면은요, 하나님은 목사님의 그 말씀이나 아니면 성도들을 통해서나 아니면 어떤 환경을 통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달으라고 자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청결해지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건강한 가지가 되고 그렇게 되면 좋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에서도 보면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이 악한 사건들, 나쁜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기독교인들이 껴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정치인들도 보면은요, 아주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짓들을 하는데 그게 기독교인들이야. 그런 사람들 보면 우리는 어디 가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기독교인이에요, 이게 말하기도 부끄러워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깨끗한 가지들이 되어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말씀을 주시는 것이고 주변 사람들이나 환경을 통해서도 계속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좋은 열매를 맺기 원하시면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직전에 광야로 나아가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어요. 침례 요한은요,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광야에 살면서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하고 석청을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어요. 자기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누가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절제하고 인내하고 세상 유혹 속에서 여러분을 지켜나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항상 예수님 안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그러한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 위해서 오늘 최경희 선교사님 오늘 지금 비행기 타고 가고 있겠네요. 계속해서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또 세상 유혹에 빠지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겉으로 볼 때에는 좋은 나무 같지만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나쁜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여서 하나님 원하시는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영혼들을 살리고 쓰러져 있고 힘들어 있고 지친 영혼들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